네, 오늘 제가 강의할 내용은 How to입니다. 그런데 제가 사업을 시작한 지 이제 1년 반이 되었습니다. 이 짧은 기간에 제가 how to를 강의하기는 너무 부족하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은 제가 사업을 시작하면서 다이아몬드로 승급하기까지 느끼고 배운 것들을 이야기해보는 시간으로 가져보려고 합니다. 네, 저희 시크릿의 역사는 작년부터 시작이 됩니다. 2020년 3월에 친한 성당 동생에게 시크릿을 전해 듣고 등록을 하게 됩니다. 사업보다는 친한 동생이 하는 일이라 도움을 주고 싶어서 1, 2 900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제품이 너무 좋아서 효과를 본 저는 세미나에 참석했다가 이하리 스폰서님의 강의를 듣고 사업을 해보겠다는 마음을 먹게 됩니다. 그렇게 열심히 알리면서 11월에 드디어 파트너 사업자가 생기고 그 다음에 3월 라이즈 프로모션에서 플래티넘으로 승급을 했습니다. 그리고 올해 더드림 프로모션에서 플래티넘 2차를 성취하고 이번 빌더 프로모션에서 다이아몬드 승급을 하게 됩니다. 다시 보면 저는 3월에 등록을 하면서 바로 실버 승급을 하고 11월에 처음으로 팀이 만들어지면서 그리고 1년 만에 플래티넘 승급을 하면서 1년 6개월 만에 다이아몬드로 승급을 하게 됩니다. 항상 프로모션 막바지에 클로징한 사장님들로 팀이 만들어지고 3월 마지막에 클로징 하신 분으로 천안팀이 만들어지고 5월 더드림 프로모션에서 끄트머리에 클로징하신 사장님으로 도봉팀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도봉팀에서 포천으로 연결이 되면서 또 하나의 팀이 만들어졌습니다. 신기한 건 프로모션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전력을 다해 달리다가 마지막쯤에 들어오신 분들로 인해 팀이 만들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대부분 마음에 담아만 두고 용기를 못 내던 분을 결국은 마지막에 찾아가면서 큰 사업자가 들어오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끝까지 전력을 다할 때 내 바이너리에 큰 선물이 찾아오는 것 같습니다. 저는 처음부터 사업을 하려는 생각은 전혀 없었습니다. 그저 소비자로 제품만 쓰겠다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 제품이 저를 완전히 바꿔버리게 됩니다. 갱년기 증상으로 힘들어하던 제가 모든 갱년기 증상이 사라지는 것을 보면서 저희 가족과 함께 건강식품을 먹게 되었습니다.
늘 두피 알러지로 제 가슴을 아프게 했던 아이의 두피 알러지가 시크릿 샴푸를 쓰면서 그 10년간의 고통이 완전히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보이시는 왼쪽이 이 두피 알러지가 굉장히 심했던 저희 아이 모습이었고요. 그리고 지금은 저희 아이의 두피가 오른쪽에 있는 사진입니다. 또 80kg의 아이가 늘 저의 마음을 이렇게 아프게 했었거든요. 건강하지 못한 모습이. 그런데 시크릿 다이어트 식품으로 3개월 만에 14kg가 감량이 되면서 지금은 정말 건강하고 예쁜 저희 둘째 아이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25년간 저희 남편과 살아오면서 한 해도 그냥 넘어가지 못했던 환절기의 비염, 늘 비염을 달고 사는 남편과 아이들, 매일매일 코피를 흥건하게 쏟던 아이는 리커버리와 부스터만으로 비염을 완치하게 되었습니다. 결혼하고 처음으로 재채기가 없는 환절기를 맞이하면서 저는 건강식품에 감동하고 샴푸에 감동을 하고 그리고 모든 제품에 감동을 하면서 저도 모르게 사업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주변에 알리는 일이 즐거워지고 사람들이 효과를 보고 좋다는 말을 할 때마다 참 뿌듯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3월에 죄송합니다. 실버로 승급을 하고 저는 1년 동안 승급을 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곰곰이 생각해보니 저는 제 생각대로만 사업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제서야 뭔가 내가 잘못 생각하고 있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저 단순히 제품이 좋아서 쓰고 알면 된다고 생각한 제가 중요한 무언가를 놓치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기 사진들은 모두 세계가 인정하는 대기업들입니다. 우리나라 청년들도 취업 1순위는 대기업이죠. 왜 그럴까요? 아마도 안정적인 미래, 높은 연봉, 복지 또는 성취감 같은 것이 우리나라 중소기업과의 차이겠죠. 저는 대기업과 중소기업의 차이가 오래도록 안 망할 회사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무엇 때문일까요? 바로 시스템의 존재입니다. 큰 회사들은 중요한 업무를 다루던 사람이 바로 퇴사를 해도 전혀 흔들림 없이 회사가 성장이 됩니다. 그렇지만 작은 회사들은 중요한 업무를 다루던 사람이 갑자기 퇴사를 하면 큰 공백이 생기죠. 삼성의 회장이 1년간의 구치소에 있어도 삼성이 더 큰 매출을 일으킨 건 한 사람의 힘이 아니라 시스템이 있기 때문입니다. 대기업에 가면 제일 먼저 하는 것은 교육입니다. 신입사원 연수를 가면 내가 아무리 실력이 뛰어나도 기초부터 교육을 시킵니다. 우리 시크릿에도 시스템이 있죠. 그 안에서 우리는 많은 것을 배우게 됩니다.
체계적인 교육을 통해서 우리는 성공으로 가는 길을 알게 됩니다. 나의 능력이 부족해도 성공할 수 있는 구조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 구조를 만든 사람은 바로 성공자들이죠. 아무리 초보자라도 그대로 따라만 가면 되는 길을 만들어 놓은 것이 시스템입니다. 저는 실버로 1년을 지냈습니다. 2020년 3월에 실버가 됐고 2021년에 플래티넘, 3월에 플래티넘이 됐으니까요. 혼자서 열심히 와우 파티를 다니고 미팅을 하고 클로징을 하는데도 전혀 발전이 없었습니다. 간신히 클로징을 하고 회원 등록을 해도 그분들은 오히려 저를 부담스럽게 생각하고 점점 더 멀어지기만 할 뿐이었습니다. 그때 저는 시스템을 상당히 부정적으로 생각했었습니다. 사람을 세뇌시켜서 남에게 민폐 끼치는 일을 시킬 거라고 생각했었죠. 그런데 제가 시크릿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시스템의 중요성이 얼마나 큰지를 새삼 깨닫게 됩니다. 플래티넘 승급을 해야겠다고 결심했을 때 저는 시스템에 푹 빠져보기로 마음을 먹게 됩니다. 와우 파티는 이제 내가 진행해야겠다. 스폰서와 파트너 미팅을 내가 연결하겠다. 세미나에서 사진은 내가 찍겠다. 단톡방에 매일 글과 사진을 올려야겠다. 스폰서님 그리고 나의 일대 파트너와 매일 소통하겠다. 그리고 유튜브를 매일 시청하겠다. 고객들에게 새로운 정보, 그러니까 신제품 체험 사례 등을 알려줘야겠다. 저는 스폰서와 파트너 미팅을 제가 시키면서 그 안에서 제가 모든 것을 배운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행동을 하게 됩니다. 매주 세미나에 참석을 했고 스폰서님과 미팅과 통화를 매일 했습니다. 단톡방에 매일 출근하는 사진을 올렸고 매일같이 글을 올렸습니다. 틈이 나는 대로 유튜브를 시청하면서 제품 공부를 하고 회사를 알아가고 여러 가지 공부를 했던 것 같습니다. 무조건 지인 약속을 잡았습니다. 저 혼자서요. 그리고 그 약속을 항상 만들어 갔죠. 전화를 해서든 찾아가든. 그리고 매일같이 와우 파티를 했습니다. 일주일에 한 5번 정도는 와우 파티를 했던 것 같아요. 그냥 무조건 찾아가기도 했고요. 그 외에는 저는 매일매일 나만의 와우 파티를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전 제품을 애용하게 되었죠.
그렇게 해서 깨닫고 배운 것이 있습니다. 소비자로만 있던 파트너 사장님들이 점점 사업자로 변화된 모습을 보면서 제가 새롭게 깨닫는 시스템의 중요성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스폰서님과 미팅으로 시크릿의 비전을 알려주는 단계가 첫 번째 단계였습니다. 물론 모든 사람들이 100% 합류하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회원 등록은 하시더라고요. 두 번째는 비전을 보신 분들이 방법을 궁금해 하셨습니다. 어떻게 해야 돼요? 그때는 디테일을 알려주시는, 단계를 알려주시는 스폰서님 미팅을 요청을 했습니다. 세 번째, 가장 중요한 핵심이었습니다. 바로 와우 파티죠. 와우 파티는 혼자 해도 좋고 스폰서님과 함께 해도 좋습니다. 스폰서님과 함께하면 스폰서님의 노하우를 배울 수 있으니까요. 이때 제품 준비는 내가 다 합니다. 스폰서님께 바라기만 한다면 내 파트너도 똑같이 복제가 되겠죠. 스폰서님은 와주시는 것만으로도 감사함을 느낀다면 나의 파트너도 똑같이 복제가 됩니다. 그 이후로는 내가 주도하는 와우 파티가 되어야 합니다. 계속해서 스폰서님에게 의지하면 나의 성장은 없습니다. 그리고 팀의 성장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모든 것은 내 스스로 만들어가야 합니다. 그렇게 몇 번의 와우 파티로 제품을 제대로 느끼게 한 후에 팀 미팅이나 세미나를 초대하시면 그분들은 잠재적인 사업자가 되시고 그 이후에 지인들의 초대가 이루어지면서 본격적인 사업자가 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경우에 따라 스폰서님 미팅은 와우 파티 후에 진행해도 좋습니다. 그분들의 성향이나 상황에 따라 달라지니까요. 모든 것은 스폰서님과 의논할 때 저는 늘 해결 방법이 나왔습니다. 효율적인 와우 파티는 무엇일까요? 단지 화장품을 바르고 설명을 하고 회원가입을 하고 오토십을 돌리고 또는 몇 가지 제품 구입으로 끝나는 일일까요? 물론 그것도 매우 좋은 결과입니다. 그렇지만 저에게 있어의 효율적인 와우 파티는 첫 번째, 고객의 니즈와 wants를 파악하셔야 합니다. 여드름으로 고민하는 분에게 아토피 이야기를 하면 될까요? 탈모를 고민하는 분에게 주름 개선을 이야기하면 와 닿을까요? 먼저 고객의 니즈를 파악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그에 맞는 와우 파티가 진행되어야 합니다. 매번 똑같은 와우 파티는 발전이 없습니다.
두 번째, 와우 파티는 메시지 전달입니다. 확실하게 메시지를 전달하시되 심플하게 하셔야 합니다. 복잡하게 여러 가지 이야기하면 남는 것이 없거든요. 강력한 메시지는 사해소금, 그리고 미네랄, 파라벤, 명품입니다. 저희 스폰서님, 김채은 스폰서님이 계시는데 제가 이분의 스폰서님을 보면서 와우 파티를 보면서 깜짝 놀랐어요. 10분 동안 미네랄 얘기밖에 안 하셨어요. 미네랄이요, 미네랄은요, 미네랄이, 그래서 미네랄은 미네랄, 미네랄, 미네랄. 와우 파티가 다 끝나고 나서 저한테 남는 건 미네랄 이야기밖에 없었어요. 저는 그때 굉장히 충격을 받았습니다. 아, 내가 한 건 정말 정신없는 와우 파티였구나. 이렇게 강력한 한 가지를 전달하는 와우 파티를 해야겠구나라고 배웠습니다. 그리고 파라벤의 독소를 강조하는 거죠. 그리고 명품을 강력하게 전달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그에 맞는 사진과 동영상을 준비하셔야 합니다. 다큐 세상에 나오는 사회 동영상에는 여러 가지 자료가 있습니다. 관절염 환자가 나오는 것, 건선 환자가 나오는 것, 백반증 환자가 나오는 것, 그에 맞는 동영상과 사진 자료를 보여주면서 와우 파티를 진행해야 합니다. 세 번째가 오감을 충분히 활용하는 겁니다. 보고, 듣고, 느끼고 충분히 제품을 온몸으로 느끼게 해줘야 합니다. 동영상을 보여주고 너츠나 커피를 맛보게 하고 향을 맡게 하고 오일 솔트나 body butter를 마사지하면서 피부로 느끼게 해드려야 합니다. 네 번째는 피드백입니다. 혼자서 떠들지 마세요. 주고받는 대화가 있어야 합니다. 와우 파티는 강의가 아닙니다. 교육도 아닙니다. 어떠세요? 얼굴 한번 만져보세요. 거울 한번 보세요. 되게 촉촉하죠? 되게 매끌매끌없지 않으세요? 얼굴이 환해졌어요. 이런 느낌을 스스로 갖게 만들어 주셔야 합니다. 그렇게 와우 파티가 끝나고 나면 제품을 설명해 드립니다. 그때는 구구팩을 보여주세요. 자, 이 제품으로 클렌징을 했고요. 자, 이 팩을 했어요. 하면서 구구팩을 살짝 보여줍니다. 그때 고객의 분위기를 파악하면서 마무리를 하시면 됩니다. 부정적인 느낌이 나오면 바로 접고 다음 약속을 잡으시면 됩니다. 마지막은 무조건 좋은 느낌으로 마무리를 하셔야 합니다. 그렇게 와우 파티를 반복하면 분명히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게 될 겁니다.
내가 성공하기 위한 how to는 무엇일까요? 일단 고민하고 갈등하기 전에 그냥 하는 겁니다. 세미나 참석을 하고 와우 파티를 하고 지인 약속을 하고 미팅을 하는 거죠. 고민하고 갈등하는 건 하고 나서 하시면 됩니다. 어차피 결국엔 해야 되거든요. 결단을 하면 무조건 핀 도전을 외치시기 바랍니다. 방법을 찾고 도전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도전하면 방법이 나옵니다. 모르면 물어보면 됩니다. 알아도 물어보세요. 누구에게? 바로 스폰서님에게요. 나보다 먼저 성공하신 스폰서님에게 물어보면 답이 나올 겁니다. 리딩하려고 하지 마세요. 실버만 되면 자기가 리더인 줄 압니다. 리더라고 생각하는 순간 나의 핀 성장은 멈추게 됩니다. 나의 역할은 리딩이 아니라 성공으로 안내하는 안내자의 역할입니다. 진정한 how to는 기본에 충실히 하는 겁니다. 기본은 바로 시스템이고 시스템은 바로 매주 세미나에 참석하고 스폰서와 미팅하고 단톡방 활동을 하는 것이고 유튜브 시청을 하고 지인의 와우 파티를 하면서 내가 온전히 와우 파티를 하는 것입니다. 이번에 저와 함께 승급하신 분들을 만들어본 바이너리입니다. 제 산하로 플래티넘 6조, 골드가 1조, 실버 10조가 나왔습니다. 저는 플래티넘이었습니다. 이분은 브론즈셨습니다. 골드, 실버, 골드 이분도 브론즈셨고 그리고 밑에 실버와 플래티넘 달성하신 이분들은 액티브셨습니다. 그리고 이분들은 실버, 이분들은 로얄이었습니다. 그리고 하선에 승급자는 없었습니다. 제가 처음 다이아몬드에 도전할 때 이분들의 핀은 그저 실버, 로얄, 그리고 액티브이신 분들입니다. 도전을 했기에 성취할 수가 있었던 핀입니다. 매일같이 올라온 승급 축하에 저희 단톡방은 매일매일 축제 분위기였습니다. 여러분들도 결단하시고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작년 저희 액티브 회원수입니다. 작년 11월, 딱 11월 요때였어요. 12명, 7명, 합해서 20명이 되지 않았죠. 그리고 제가 다이아몬드 승급을 했을 때 저희 액티브 회원수는 얼마나 되었을까요?
97명과 115명, 합해서 200명이 넘었습니다. 10배가 넘는 성장을 가져왔습니다. 저는 이런 것이 가능한 곳이 시크릿이라고 생각합니다. 제품이 훌륭하고 시스템이 완벽하고 멋진 스폰서님과 한 팀이 되었기에 가능한 일인 것 같습니다. 매일매일 와우 파티를 하고 매일매일 출근 사진을 올리면서 저는 어느새 다이아몬드라는 곳에 서 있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에게 알려드릴 수 있는 진정한 how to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네, 알겠습니다. 이고 두 번째는 네, 감사합니다. 입니다. 스폰서님이 말씀을 하실 때, 파트너 사장님이 말씀을 하실 때 저는 그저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라고만 했습니다. 가끔은 딴소리도 했겠지만 모든 걸 이해해 주신 스폰서님과 파트너 사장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렇게 저의 이야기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1년 반 동안 정신없이 뛰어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빨리 이 자리에 있을 거라고 생각 못했습니다. 스폰서님이 늘 말씀해 주셨습니다. 늦게 가는 것 같지만 가장 빨리 가는 길이라고. 이 시스템 안에만 있으면. 여러분들의 멋진 성장을 응원하면서 저의 클로징 멘트는 이것으로 대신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